예배에 앞서 오늘 온라인으로 시행하는 경기노회 아동부 연합회 제삼십팔 회 어린이 교육대회에 참여하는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작년에 이어 올해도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미숙하고 부족한 점이 있음을 양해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린이 교육대회가, 교육대회가 되도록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영상이 끝나면 동화 구연, 성경 암송, 영어 성경 암송, 독창, 중창, 워십 영상이 순서대로 이어져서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 줌으로 시행하는 성경고사 그리기, 글짓기는 이후에 편집하여 올려드릴 예정이오니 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어린이 교육대회를 시작하기에 앞서 하나님께 먼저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교육대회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하여 예배 드리오니 받아 주옵소서. 아멘. 다 함께 찬양 오백육십사 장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정한 보배 빛난 보배 주 예수의 보배 하나라도 두시려고 다 거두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주를 사랑하는 아이 이 세상에 살 때 주의 말씀 순종하면 참 보배로다.
샛별 같은 그 몸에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이 시간 조석기 직전 회장님이 대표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늘과 나무들이 아름다운 오월에 경기노회 교회학교 아동부 연합회 제삼십팔 회 어린이 교육대회를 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기나긴 코로나십구 확산세 속에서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제는 안정기를 허락하시어 교회에 출석하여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찬양할 수 있음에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경기노회에 속한 교회들의 어린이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대로 준비하여 교육대회를 비대면으로 개최합니다. 준비한 어린 심령들의 수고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참여한 모두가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한 가지 목적만으로 행복해하는 천국잔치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동안 어린이들을 지도하신 교역자, 교사, 부모님들께 감사의 열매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향기를 더하게 하시며 어린이들을 말씀 과외로 잘 양육함으로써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그리스도의 생명력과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하나님 나라의 리더들이 될 수 있도록 모두에게 축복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길 원합니다. 대회를 시작하기 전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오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향하게 하시고 말씀 전해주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지혜를 더해주세요. 예배의 모든 순서를 성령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길 원하고 대회를 준비하고 도와주시는 경기노회 임원들과 수원성교회의 수고가 어린이들의 믿음나무를 자라게 할 영양분이 되길 원하오며 어린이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어 교회 학교의 회복을 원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 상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경기노회 교육자원부 구영규 아동부 지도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한나의 작은 겉옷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은 사무엘처럼 귀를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려는 곳은 사무엘상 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어, 여러분 사무엘을 아시죠? 사무엘의 어머니도 아실 겁니다. 사무엘의 어머니는 한나이고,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기도로 얻은 아들이 사무엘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있죠. 궁금해지는 것이 있는데, 왜 사무엘상의 앞부분에 한 여자 한나의 기도로 그 여자가 아들을 얻은, 이 사무엘을 얻은 이야기가 길게 나올까요? 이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이게 많이 궁금했습니다. 왜 그렇지? 이 부분이 되게 궁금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궁금해지는 것은 매우 좋은 습관이고, 성경을 읽으면서 궁금해질 때 그 성경의 내용을 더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공부할 때도 보면 무언가 질문이 많고 궁금해지는 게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궁금해지는 것도 어떤 공부를 방해하는 엉뚱한 궁금증도 있지만, 그러나 이것저것 궁금한 게 많은 친구들이 있고, 그 궁금한 게 많은 친구들이 결국 그 내용을 더 잘 알아가게 됩니다. 근데 사무엘서의 이 앞부분에 왜 이 여자 한나의 아기 낳는 이야기가 길게 나올까? 이게 궁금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서는 이스라엘의 역사책이잖아요. 어, 그러면 역사책이니까 보통 왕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들이 나오죠. 또 사무엘서는 앞부분에 있는 여호수아서나 사사기 다음에 왕정이 생길 때 시작되는 역사서가 사무엘서이기 때문에 왕들의 이야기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울이나 다윗이나 솔로몬이나 왕의 이야기에 앞서서 아이를 낳게 되는 한나의 이야기와 그의 아들 이야기가 길게 나오는 겁니다. 무려 세 장이나 사용해서 나오죠. 이게 저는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어, 그런데 왜 이게 많이 나올까? 이것을 이번 어린이대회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보니까 삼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도 왕 세워주세요 하고 말하는데 엄청 졸랐거든요. 근데 그렇게 왕을 세워달라고 엄청 조를 때 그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는 시대였다는 겁니다. 말씀이 희귀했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감동과 뜨거운 은혜로 사람의 마음을 뒤흔들면서 말씀 때문에 사람들이 힘을 내기도 하고 말씀 때문에 사람들이 회개하기도 하는 일인데, 또 이상이라고 하는 말은 환상을 말합니다. 거룩한 환상을 말하죠. 거룩한 비전을 말하는데, 그 거룩한 목적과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한 거룩한 소망이 자꾸만 사라지는 시대가 그 시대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는 왕을 세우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으신 거죠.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살던 이집트를 탈출해서 가나안으로 갔잖아요. 가나안으로 갔는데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는데 막상 가봤더니 그곳은 우상이 가득한 곳이었고 우상과 온통 음란한 문화와 죄와 어둠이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사람들이 자꾸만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거죠. 우리 친구들도 말씀과 기도 또 예배 시간, 교회를 멀리하게 되면 하나님을 늘 생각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뭐 한 달에 한 번 혹은 두 달에 한 번 그렇게 생각하게 된다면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지 않으면 자꾸 다른 것에 관심이 많이 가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요즘 보면 전생이나 환생이나 귀신의 세계를 다룬 드라마나 유튜브 굉장히 많죠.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어머니, 아버지, 선생님들께서도 뭐 전생, 환생 주제로 한 넷플릭스 드라마나 유튜브에 나오는 짤막짤막한 영상들을 즐겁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그걸 보는 것 자체를 제가 뭐라고 하려는 게 아니라 이런 이야기들이 엄청나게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들이 우리 손에 아주 가까이 스마트폰 안에서 얼마든지 보고 듣고 시청할 수 있거든요. 성경을 듣기보다는, 큐티를 하기보다는, 말씀을 암송하고 주일마다 아침 일찍 일어나 교회에 예배드리러 가기보다는 토요일 밤 늦게까지 영상을 보고 지치고 피곤하고 머리는 복잡하고 그 상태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면 말씀이 안 들어오죠. 그러니까 말씀이 자꾸 사라지고 사람들이 내가 누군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자꾸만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시대가 그랬죠. 그 시대가 그래서 그 시대의 정체성이 아주 애매모호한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나라지만 전혀 그렇지 않은 시대였죠. 사랑하는 여러분, 정체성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정체성, 아이덴티티라고도 많이 말하고 이렇게 정체성 신분카드 이런 거 달고 다니잖아요. 아이덴티티 카드. 정체성은 내가 누구냐, 너 누구냐 하는 질문입니다. 그게 정체성이죠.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정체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없는 겁니다. 그런데 왕을 달라고 하는 거죠. 그게 사무엘서의 시작입니다. 근데 이 혼란스러운 때에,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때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준비시키신 거죠. 그게 사무엘인데, 사무엘을 준비시키보다 먼저 하나님 준비시키신 것은 그의 어머니 한나라는 여자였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한나라고 하는 어머니를, 여자를, 그때는 어머니가 아니었죠, 주목해서 보신 겁니다. 근데 그녀가 아기가 있었나요? 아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슬프고 너무너무 무시를 당했습니다. 너무너무 아기 없다는 것 때문에 고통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라는 말이 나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서 엉엉 울 정도로 통곡하고 슬퍼하고 아파했던 거죠. 근데 마음이 너무너무 괴로웠는데 한나가 잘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통곡하고 우는 마음을 하나님께 기도로 한 거죠. 하나님께 꺼내놓은 겁니다. 이 자리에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부모님들은 힘들 때 어떻게 하십니까? 힘들 때 어쩌면 힘들다고 울기만 하거나 아니면 사람을 아예 안 만나려고 하거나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힘들면 아무도 안 만나려고 하는. 또 힘들면 그냥 재밌는 거 보면서 잊어버려야지. 혹은 어른들 중에는 힘들면 술 마시고 잊어버리려고 하는 분들도 있죠. 힘들면 가까운 사람 만나서 푸념을 늘어놓으면서 잊어버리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했죠. 하나님께 통곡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죠. 아기가 없다는 것 때문에 당하는 비난과 모욕과 슬픔, 절망, 낙담, 그 슬픔에 갇혀서 너무너무 힘든 마음을 하나님께 꺼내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이 사무엘을 태어나게 하셨는데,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떠나고 모든 사람들이 기도도 하지 않을 때 한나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기도하는 여자의 자궁, 그 아기 집에 하나님께서 한 생명을 잉태하게 하셨죠. 그가 바로 사무엘이죠. 사무엘은 기도하는 여자의 아기 집에서, 어머니의 아기 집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한 위대한 기도의 어머니의 뱃속에서 열 달을 보내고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젖을 뗄 때까지 한 삼 년 정도 그 시간 동안 기도하는 어머니 한나의 젖을 먹으며 기도하는 어머니의 품 안에서 자라게 되죠. 그 젖을 뗐을 때 사무엘은 어디로 보내졌습니까? 젖을 떼자마자 한나는 성전으로 보내졌습니다. 왜냐하면 한나의 집안은 원래 제사장의 집안이었습니다. 엘가나 아버지의 집안이, 아, 레위인의 집안이었습니다. 한나는 만일 하나님께서 제게 아기를 주신다면 제가 그 아기를 하나님께 드릴게요 라고 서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아이 사무엘을 아직 어린데 성전으로, 당시의 제사장인 엘리 제사장이 있는 성전으로 보냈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자리에 어머니도 계시고 아버지도 계시고 어린이들도 있는데 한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기도하는 어머니의 뱃속에, 기도하는 어머니의 아기 집에서 태어나는 것은 너무너무 귀하죠. 젖을 뗄 때까지 기도하는 어머니의 품 안에서 자란다는 것보다 복된 게 없습니다. 근데 그 후에 그렇게 좀 더 컸을 때 더욱 소중한 일이 이 사무엘에게 있게 되는 것은 그가 아, 어, 기도하는 어머니의 아기 집에서 태어났는데 이제는 여호와의 집으로 옮겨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있는 집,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집으로 사무엘이 가게 되는 겁니다. 아이를 성전에 보낸 이후에 한나는 그 아기를 위해 매년 작은 겉옷을 만들어서 가져가서 입혀주었습니다. 한 해 한 해 가니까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옷을 자꾸 자꾸 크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크게 아이의 몸에 맞게 옷을 지어 입혔습니다. 아이의 손을 잡고 아이의 얼굴을 만지며 아이와 눈을 맞추며 아이에게 밥을 먹이고 아이와 잠을 자고, 그게 얼마나 하고 싶었을까요? 하지만 한나의 어머니는 그걸 할 수가 없었죠. 아이를 여호와의 집으로 보냈으니까. 그 대신 한나의 어머니는 아이가 입을 옷을 정성껏 만들어서 그것을 갖다 주었는데, 이 겉옷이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 성경의 원문을 보면, 구약 성경의 원문을 보면 메일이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는데, 이 말은 제사장들이 입는 겉옷을 말하는 겁니다. 사무엘은 제사장의 세마포 에봇을 입고 자라고 어머니가 매년 지어주시는 그 제사장의 겉옷을 입고 자랐죠. 이게 뭘 말할까요? 어머니가 늘 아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얘야 네가 누군지 아니? 넌 하나님의 제사장이야. 얘야 네가 누군지 아니? 그를 그렇게 말씀하면서 그에게 기도하면서 그 사랑으로 아들 사무엘에게 옷을 지어 입혔던 것입니다. 그리고 삼 장 십오 절에 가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열었으나 라는 말이 나옵니다. 사무엘은 그렇게 성전으로 올라가서 성전에서 자고 성전에서 깨면서 거기에 여호와의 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기도하는 어머니의 아기 집에서 태어난 사무엘은 이제는 여호와의 집에서, 요즘 같은 교회죠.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교회 학교 아동부에서 선생님들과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함께 그 예배와 말씀의 자리를 사무엘이 소중히 여겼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거기에서 이 사무엘이 자라나니까 사무엘이 어떤 사람으로 자라났을까요? 하나님이 왕을 달라고 사람들이 말하는 세상 속에 정말 중요한 사람이 누구인가? 정말 하나님 찾으시는 사람이 누구인가? 이걸 알고 자라게 되죠. 우리 교회 학교 어린이들이 특히 어, 이 교육대회에 나올 정도면 교회에서도 예배 생활이나 말씀 생활을 열심히 하는 친구들일 텐데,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되길, 아이들이 되길 바라고, 또 이 자리에 계신 선생님들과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사무엘을 키우듯이 그렇게 부모의 사랑과 기도로, 또 교회 학교에서도 그렇게 사랑과 기도로 우리의 자녀들을 양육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어, 경기노회의 어린이 교육대회가 주님 시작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육대회를 통해 우리의 자녀들의 마음속에 또 교회 학교를 맡고 계신 교역자들과 선생님들의 마음속에 또 이 시간 자녀들을 이 자리에 데리고 온 어머니 아버지의 마음속에 어린 사무엘이 어머니의 기도와 또 여호와의 집에서 자라난 것처럼 우리 아이들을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양육하고 기르고자 하는 소망이 불꽃같이 일어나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어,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잊지 말고 우리 믿음으로 자라는 어린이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칠십 장 일 절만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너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너의 좋은 목자 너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감사합니다. 음, 어, 저희 제삼십팔 회 어린이 교육대회를 격려하기 위해서 경기노회 노회장 노승찬 목사님과 강남협의회 백영순 회장님이 서면으로 격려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윤송남 총무님께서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광고 드리겠습니다. 성경고사 그리기 글짓기가 줌으로 열 시 반부터 시작됩니다. 사전에 보내드린 주소로 온라인 접속 바라며 어떠한 모양으로 도움을 주는 경우에는 해당 참가자는 입상에서 제외되오니 이 점 반드시 유의 바랍니다. 종목별 심사 완료 후 심사 결과를 유튜브와 밴드에 공지 예정이며 상장과 메달은 금일 중 임원들을 통해 전달하여 주일에 교회별로 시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닫는 예배는 비대면 개최로 인하여 생략되며 참가 기념품은 기제출된 참가자 핸드폰 번호로 모바일 쿠폰 발송 예정입니다. 강남협의회 어린이 대회가 유월 십팔일 토요일 주안 장로교회에서 대면으로 개최되며 참가자는 시상 발표 시 함께 발표 예정입니다.
여름 성경학교 교사 강습회가 칠월 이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부터 수원 영은교회에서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경기노회 아동부 연합회 사업 추진을 위해 이천이십이 년 상회비 내역을 참조하시어 아직 상회비를 납부하지 않은 지교회에서는 필히 납부해 주시길 바랍니다. 경기노회 아동부 연합회 밴드를 통해 공지사항과 자료가 나가고 있으니 확인하시기 바라며 부장님들은 임시 밴드 기-, 어, 가입 관련 꼭 인수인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대회 장소를 제공해 주시고 협조해 주신 수원성교회 당회 및 교육위원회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총무님 어, 광고도 너무 잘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 어, 오늘 교육대회 심사위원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 암송은 아동부 지도 목사님이신 구영규 목사님, 그리고 그리기는 홍익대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박사이시고 한남대 외래 교수이신 이혜수 교수님과 광교 나무아동 미술연구소 소장 원장이신 김소련 원장님, 그리 김소련 원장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글쓰기는 어, 해마다 저희를 위해서 어, 이렇게 글쓰기 심사를 해주시는 어, 임옥순 선생님이 해주시겠습니다. 경기 여류문학회 회장을 역임하시고 어, 알베르 까미 문학상 대상을 수상하신 분이십니다. 동화구연은 동화연구가회 강경숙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독창과 중창은 서울교대 동요음악과 이강산 교수님이 맡아주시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심사위원 소개를 간단하게 드렸습니다. 이 시간에는 구영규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오늘 예배를 함께하며 또 이후에 어린이 교육대회 함께할 모든 친구들과 또 선생님, 또 목사님, 전사님, 그리고 오늘 심사해 주시는 모든 분들 위해 우리의 가정과 나라와 민족 위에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예배를 마쳤습니다. 이제 제삼십팔 회 교육대회를 위해서 개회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교회학교 아동부 경기노회 연합회 제삼십팔 회 어린이 교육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